안녕하세요, 범빠예요. 오늘은 제가 보드를 하나를 들고 나왔는데 광고 아니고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보드가 너무 이뻐갖고 자랑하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 전부터 좀 궁금했어요. 이 보드가 어떤가 궁금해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laughs> 예민한 보드여서 처음에는 좀 잘못 샀나 하는 그런 생각도 살짝 들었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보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이 보드는 소울크래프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보드고 키난이라는 선수의 프로 모델이에요. 원래는 흰색 보드인데 제가 커스텀을 조금 했어요. 키난이 빨간색 보드를 타길래 똑같이 했는데 이 카본 섬유에 빨간색 레진이랑 제 로고도 작게 넣었어요. 앞에도 넣고 뒤에도 넣었는데 너무 작아갖고 잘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카본이죠. 근데 카본이면 엄청 가볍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철에 비해서 가벼운 거지 카본 섬유가 유리 섬유보다는 무겁습니다. 근데 소울크래프트 보드가 원래 워낙 가벼운 보드라 저는 무게가 살짝 늘어난 게 좀 더 나은 느낌이에요. 작년 시즌까지는 노아 선수의 프로 모델 ARC라는 모델, 이 모델을 탔었는데 이 키난 모델은 성향이 너무 다른 보드라서 고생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간단하게 차이점을 얘기하면은 첫 번째는 보드의 모양이에요. 쉐입이라고도 하고 모양이라고도 하는데 보드가 이렇게 살짝 휘어진 형태를 rocker라고 하는데 키난 보드는 노즈만 이렇게 살짝 들려 있고 보드 바닥은 이렇게 평평한 모양이에요. 속도를 쉽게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밸런스 조절을 조금만 잘못해도 노즈가 파고드는 nose dive가 쉽게 생길 수 있어요. 모든 보드가 그렇지만 적응만 잘하면은 보드의 특징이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적응을 못하면 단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적응을 많이 했습니다. 두 번째는 소재에서 오는 차이인데 이 베리얼 보드를 타던 사람이 소울크래프트 보드를 타면 처음 얘기하는 게 가볍다와 빠르다예요. 보드의 모양도 다르지만 보드를 만드는 재료가 많이 달라서 그래요. 성향이 거의 극과 극인데 소울크래프트 보드는 EPS 폼이라고 일명 스티로폼, 그 스티로폼 폼 위에 유리섬유와 에폭시 레진을 사용하고 이 베리얼 보드는 폴리우레탄 폼 위에 유리섬유하고 폴리에스테르 레진을 사용합니다. 그 EPS 폼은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부수면서 가지고 놀았던 하얀색 알갱이로 뭉쳐진 스티로폼인데 폴리우레탄 폼에 비해서 매우 가볍지만 충격을 받았을 때 쉽게 부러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큰 충격을 받았을 때 보드가 반으로 부서져 버리는 보드들은 거의 EPS 폼, 스티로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유리섬유하고 같이 사용하는 에폭시 레진이 폴리에스테르 레진에 비해서 단단하기 때문에 가볍게 부딪히는 정도의 딩이 잘 나지 않아요. 반대로 베리얼 보드는 폴리우레탄 폼을 사용하는데 폴리우레탄 폼이 건축 단열재로 많이 쓰는 그 아이소핑크라는 핑크색 스티로폼 같은 게 있어요.
그거는 잘 부러지지 않고 잘 휘어져요. 좀 유연한 편이죠, 스티로폼에 비해서. 대신에 EPS 폼에 비해서 무게가 좀 무겁다는 단점이 있어요. 배리얼 보드는 폴리우레탄 폼의 유연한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폴리에스테르 레진을 사용하는데, 단점은 살짝 부딪혀도 보드가 쉽게 깨져요. 딩이 난다고 표현하는데 유리처럼 금이 가고 깨지는 일들이 많아요. 제 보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막 수리한 흔적들이 지금 카메라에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금이 가고 수리한 흔적들이 좀 많아요. 대신에 보드가 반으로 부러지는 반판은 거의 잘 생기지가 않아요. 거의 딩 테이프로 수리하고 탈 수 있을 정도입니다. 간단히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고 또 마케팅에 많이 속고 계신 것들이 있는데, 보드가 가볍다고 해서 팝업이 좋고 하이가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팝업과 높은 하이를 만들어주는 건 속도와 반발력이지, 끈적거리는 왁스의 힘을 이용해서 이제 보드를 끌어올리기가 쉽기 때문에 가벼운 보드가 뭐 팝업이 좋고 하이가 <laughs> 끈적거리는 왁스의 힘을 이용해서 보드를 자꾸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제 보드의 팝업이 좋고 하이가 좋다라고 착각을 하고 계신 것들이 있는데, 보드의 팝업과 높은 하이를 만들어주는 거는 정확하게 속도와 반발력입니다. 이제는 수온이 25도씨 이상 나오는 곳들이 많아져서 스프링 슈트 입고 라이딩 하셔도 충분히 춥지 않게 타실 수 있으니까 휴가철 7, 8월이 되기 전에 많이 타두셔야 돼요. 그때 되면 또 물이 개판이 되니까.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